안녕하십니까, 블루엠텍 주주님들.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. 너무 많은데 대표적으로 임팩트 있는 것만, 가장 최근 것만 보시면은 한화솔루션 매수부터 매도까지 완벽하게 영상으로 좀 증명을 했는데, 매수는 이제 사월 일일 너무 바닥입니다. 한화솔루션 바닥이 나왔다. 그렇기 때문에 매수 더 할 수 있으면은 더하라고 말씀을 드렸고, 사월 일일이죠. 그래서 한화솔루션 사월 일일 제가 이때 매수, 여기서 이제 매수 도와드렸고, 그다음에 매도 같은 경우, 예, 매도 같은 경우 이제 그 보시게 되면은 오월 십사일 날, 오월 십사일 날 제가 세력에 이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오일선 종가 깨지기 전까지는 계속 홀딩이다. 근데 다만 오일선 종가로 깨지면 다음 거래일에 무조건 매도해야 된다. 그래서 이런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오월 십사일 날 미리 말씀드렸고, 여기였었죠. 그래서 오일선 종가가 여기에요. 여기. 여긴데 여기서 이제 이탈했거든요. 오일선 종가로 이탈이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럼 다음 거래일에 이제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 매수부터, 매수부터 매도까지 제가 완벽하게 영상으로 증명을 한 유일한 유튜버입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, 자, 일단 블루엠텍 같은 경우 뭐 악재가 있어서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뭐 이런 거 나온 건 아니거든요. 오히려 이제 블루엠텍이 괜찮았으면 괜찮았지, 위고비 없고 연간 흑자 재시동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괜찮은, 괜찮은 이제 그 소식들이 있단 말이에요. 악재는 전혀 없습니다. 악재 없는데 왜 이렇게 하락이 깊게 나오고 있는 거냐면은 무증 때문에 그래요. 무증. 원래 무증 패턴이 이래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면이라던가 디에스 단석 같은 거 보시면은 최근에 무상증자 했었던 애들인데, 여기 보시게 되면은 무상증자, 어, 이거 보이시죠? 자, 권리공매도라고 해가지고 권리공매도하고 이 신주 나오는 당일 해서 어느 정도 좀 그 하락 나오는 게 굉장히 좀 이제 깊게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때 같은 경우 무상증자 권리공매도 때였던 거고, 여기 이제 무상증자 신주가 나오는 당일이었던 거고, 그래서 권리공매도 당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좀 하락이 나와 줬었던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에코하이, 에코하이 보시면은 무상증자 권리공매도 때 그리고 무상증자 당일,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큰 하락이 나왔었던 건 아닌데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확인이 되시죠. 여기서 이제 권리공매도 때, 그래서 권리공매도 때 주로 큰 하락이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디에스 단석 보시게 되면은 자, 권리 공매도 그리고 당일 요렇게 해가지고 어, 여기도 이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넘게 권리 공매도 때 하락 나온 게 확인이 되시고요. 블루엠텍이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그 권리 공매도 때 하락이 어쩔 수 없었다라는 거, 그리고 이 당일도 그렇고, 그러니까 새롭게 주식이 나오게 되면 어느 정도 좀 그렇거든요. 원래 무상증자 패턴이 지금 최근에도 그렇고 옛날에도 그랬습니다. 그래서 옛날 거는 이제 실리콘투 이런 방식으로 이제 좀 있고요. 무상증자 여기서 했었는데 보시게 되면은 권리공매도 그리고 당일 이렇게. 그래서 어 제일 비슷한 건 좀 이거죠. 이런 그 실리콘투 요런 것처럼 블루엠텍이 그래서 큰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. 뭐 악재가 있어서 뭐 이렇게 나온 거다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무상증자 패턴상 어쩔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단기적으로 좀 뭘 보셔야 되냐면은 여기입니다. 여기 여기 가격대 사천구백십 원. 그래서 사천구백십 원이 이탈하지 않으면서 이 하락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좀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사면 보시면은 얘네가 자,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이런 그 하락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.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. 제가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블루엠텍이 일단은 일 차적으로 사천구백십 원. 그래서 사천구백십 원 이탈하게 되면은 사천육십오 원. 그래서 요렇게 하고 기술적 반등 나온다거나 요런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. 앞으로 움직임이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느냐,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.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지, 지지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이렇게 빠지느냐, 아니면은 이렇게 여기 조금 더 빠졌다가 기술적 반등 나오고 빠지느냐, 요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. 단기적으로는요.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이렇게 가는 거고요. 이렇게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블루엠텍이라는 종목에다가 시간을 얼만큼 투자할 수 있는지 따라서 매매 포지션이 다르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. 블루엠텍 완벽하게 분석한 이 대응 전략 자료 제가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날짜로 최신 업데이트 된 거고요. 제가 여기다가 이제 어떤 방식으로 해놨냐면은 블루엠텍 그 기본적인 기업 분석 있죠. 블루엠텍 기본적인 기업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매수 아직 못하신 분들은 분할 매수 타이밍 어떤 방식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구체적인 가격대 하고요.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매도, 어 명확한 매도 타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어 완벽한 로드맵 제공하고 있는데, 저는 이 대응 전략이 특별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단순히 이제 그 매수 매도 완벽한 로드맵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변수까지 대비를 하는 거예요. 이 변동성에 따른 대응 전략 리스크 관리 방법, 이것까지 들어있다라는 거예요.
이게 이제 그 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 그런 현실적인 대응 전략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실제 시장에서 통하는 방법, 그런 것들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수많은 시행착오 통해 이제 제 실력을 검증을 했고요. 아까 증거 영상 이제 보신 것처럼 그런 이제 검증된 노하우로 작성된 대응 전략, 가장 실용적인 가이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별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래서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엠텍, 엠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모든 분들한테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선착순 제한 없고요. 제한 없습니다. 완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블루엠텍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그런 고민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체계적인 분석과 명확한 가이드라인으로 확신 있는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고, 어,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엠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블루엠텍 완벽하게 공략한 이 대응 전략 자료 지금 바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엠텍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제이의 블루엠텍 관련해 가지고 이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아무래도 요즘 그 시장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시장 말씀드리고 제이의 블루엠텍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, 일단 지금 시장의 흐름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저점이 이탈이 되다가 이 저점은 지켜지면서 바닥이 드디어 자리 잡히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럴 때 나타나는 특징은 본전 왔을 때 매도세 아니면은 이제 올리려는 그런 매수세, 이런 것들이 이제 팽팽하게 부딪힌다라는 거거든요. 이 뜻이 뭐냐면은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건데, 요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시장 타이밍이 전부이기 때문에 수급 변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게 됩니다. 직장인이나 바쁜 일상을 보내시는 분들이 이 모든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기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. 언제 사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. 뉴스 보고 샀는데 떨어지고 있다. 아니면 이제 직장 때문에 주식시장 볼 시간 없어서 기회를 놓쳤다. 자, 그래가지고 저는 해결책이 바로 여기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저는 여덟 시간 이상 시장을 모니터링 계속 쳐다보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실시간 수급 변화 분석, 당일 핫이슈 및 테마주 발굴, 시장 흐름에 맞는 매매 타이밍 포착, 그리고 이 모든 정보를 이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공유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가장 최근 거 어떤 성과가 나왔는지 보시게 되면은요, 오월 삼십일 제가 엘케이삼양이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엘케이삼양이라는 종목 보시게 되면은 오월 삼십일 날짜 보이시죠? 예, 시가 마이너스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삼천이백오십 원까지 감에 따라 삼천이백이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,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월 이십구일에는 제가 미래에셋 증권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미래에셋 증권 보시게 되면은 오월 이십구일 날짜 보이시죠? 그래서 만 칠천사백칠십 원까지 감에 따라 만 칠천삼백육십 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하루 만에 이렇게 이십 퍼센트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오월 이십팔일에는 대보마그네틱, 그래서 대보마그네틱, 예, 보이시죠? 오월 이십팔일 날 상한가 갖고, 이런 식으로 제가 매일 아침 단타 종목 한두 개 선별해서 이렇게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 겪고 계시는 분들은 아, 진작에 올 걸 그랬다. 드디어 손실을 회복하고 있다. 어, 생각보다 쉽네요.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말고. 그래서 지금까지 손실을 만회하고 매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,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발송해 드리고 있는데요. 주의사항 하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좀 선착순 제한이 있을 수 있어요. 진지하게 투자 임하실 분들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무료 서비스이지만 제 최선을 다해 정성껏 운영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처럼 제가 똑같이 평범한 개인 투자자였는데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터득한 노하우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 프로젝트 시작을 한 거고요. 앞으로도 이런 선한 영향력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함께 성공하는 투자 지금 같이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투자 여정이 더 이상 외롭지 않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변화의 첫걸음 내딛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.